예, 어, 요 부적은, 어, 이렇게 기존적으로 이렇게 뭐 부적 책에 나와 있는 그런 부적도 아니고, 그냥 이건 또 이게 신께서 저에게 이렇게, 에, 내려주신 그런 그 신적인 글로서 이렇게 써드리는 것이거든요. 요쪽에 이렇게 큰 거 있는 거, 요런 거는 이제, 어, 영업집, 장사하는 집에, 예? 청객만 내하라고 손님들 많이 드리고 장사 잘 되게 하는 그런 액자 부적입니다. 그래가지고 액자에 넣어서 장사하는 데 이렇게 넣는 그런 부적이고요. 어, 요쪽에는 이제 요거는 이제 남녀, 남녀 사이에, 예? 어, 애정 문제로, 어, 저거 해가지고 이렇게 여자분은 아직 마음이 정리가 안 돼서 같이 살라고 하는데 남자분이, 예, 돌아서 가지고 이렇게 헤어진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돌아와 가지고 다시 화합할 수 있는 그런 부적입니다. 어, 이건 그런 부적이고요. 또 요 부적은 또 뭐 비슷한 얘기지만 요거는, 어, 또 여자분이 어떻게 남자분이 이렇게 좀 재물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좀 어떻게 해볼까 하고 들어와 가지고 그냥 재물만 좀 어떻게 똑 따먹고선 쉽게 얘기해서, 어, 그래가지고 여자가 이렇게 좀, 예? 이제 가져갈 거 다 가져갔으니 못 살겠다 하는 그런 적이 가지고 소송이 걸렸어요. 소송이 걸린 거를 좀 이렇게 잘 이렇게, 예, 처리가 되도록 하는, 이번 유월 달에, 예, 법정에서 저거 하는 건데, 그거를 이렇게 잘, 어, 해결해 주십사 하는 그런 적이고요. 음, 요건 또 저기 신도분 또 부모님하고, 부모님이 나이 연로하셔가지고 저 여자분을 새로 맞으셨는데 시어머니죠. 시어머니가 새로 들어왔는데 그 가족 간의 분쟁이 일어난 거, 어, 그래가지고 자식들이 지금 이렇게 따로 이 부모 자식 간에 서로 이렇게, 예? 어, 등 돌아서서 나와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걸 합을 시켜주는 그런 부적입니다. 그리고 지금 요거 쓴 것도 요것도 이제 인연부입니다. 요것도 뭐 이렇게 남녀간에 잘 안 되는 거. 요새 뭐 저기 신랑은 괜찮은데 마누라가 잠자리를 거부하고, 에? 자꾸 그냥 싸우자고 그러고, 응? 이러는 상황에서, 어, 그 부인의 그 마음을 갖다 좀 다스려주고 다시 옛날처럼 다시 이렇게 화합해서 살 수 있는 그런 거를 이렇게 말씀해가지고 요거 쓴, 요 부적을 썼습니다. 아, 그렇죠. 어, 부적은 이제 첫째로, 어, 부적을 이렇게 필요로 해서 오시는 분의 어, 신뢰성이 제일 크고요. 어, 저희 물론 저희 저 할아버지가, 예? 아주 이렇게 신기하시게 저한테 이렇게 능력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뭐 백에 백 퍼센트는 다 아닐지 몰라도 거의 제 자신은 뭐 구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다 해결했다고 자부하고서 어, 하고 있지만 본인 자신이 이렇게 믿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신뢰가 우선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저희 할아버지의 그 영험하신 힘과 또 거기에 대한 저의 정성으로 어, 모든 것이 이렇게 부적의 힘으로 가능하다고 이렇게 어, 장담할 수 있습니다. 어, 보통 시중에 아니면 일반적인 저 부적은 어, 이렇게 부적책으로 나와 있는 것을 어, 뭐 재수부적, 삼재부적 가려서 이렇게 하는 게 특징이고요. 저는 이제 그, 어, 소원자분의 사주를 풀어가지고, 어, 기도를 올리고 그리고 나서, 어, 거기에 소용되는 그 부적을 쓰는 게 좀 다른 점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쓰는 부적은 책에 있는 부적이 아니고, 어, 그냥 저, 저에게 그냥 신께서 내려주시는 그런 글로서 쓰는 것이라, 음, 일반적인 적이하고는 좀 틀리다고 생각해요. 예, 그런 점이 좀 다른 점이죠. 신부적이죠. 어, 저도 뭐 처음에 신을 받고 나서, 어, 처음부터 이렇게 쓴 게 아니고, 처음엔 저도 이렇게 책 갖다가, 어, 이렇게 소원자들 와서 저가하면 책 뒤져가지고, 어, 재수부적, 뭐 인연부적, 삼재부적 뭐 이렇게 가려서 쓰곤 했었는데, 음, 저의 그 기도와 정성이 닿아서인지 어느 날인가 나도 모르게 이게 신의 글이 들어와 가지고 저도 모르게 써진 이 그림, 이 저 부적 글입니다. 저는 뭐 이런 걸 배워본 적도 없고, 이렇게 뭐 따로 뭐 어디 가서 가르쳐 주는 데도 없고, 그냥 이렇게 신에게서 저에게 어느 날 꿈에서 선몽하고 내려주신 그런, 어, 신기한, 저 자신도 신기한 그런 부적입니다. 자동 통신이라고는 할 수 없죠. 그 뭐, 저, 제가 이렇게, 어, 그 신에게, 어, 물론 신께서 저에게 이렇게 통신을 주셔서 하지만은 그것은 저의 정성과 기도로 이루어진 거라 생각합니다.